뭐야, 씨, 안 굴러가겠는데? 록이의 가쁜 테크. 반갑습니다. 가쁜 테크의 댈록입니다. 네, 오늘은 요즘 핫하고 핫한 애플워치 7과 갤럭시 워치 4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두 개의 제품을 준비했고요. 실제로 제가 직접 써보면서 좀 성능적인 부분보다는 저희가 진짜 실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차이점, 그리고 각각의 장단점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실사용 말고 그 성능에 관한 거는 다른 테크 유튜버들이 전문적으로 다뤄주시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이미 많이 봤을 거라고 생각돼서 실제 사용할 때 어떻게 사용하고 제가 어떤 장단점을 느낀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번 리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한번 리뷰 진행 가보겠습니다. 가자이! 네, 일단은 갤럭시 워치 4 먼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시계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원형 디자인이고요. 이 제품은 44mm이고, 갤럭시 워치 클래식이 아닌 그냥 갤럭시 워치 4입니다. 제가 느낀 점은 사용하면서 좀 아쉬웠던 게 있는데, 이게 베젤이 좀 많이 넓어서 이 부분이 조금 저는 사용하는데 좀 거슬렸고, 이게 만약에 다 꽉 채워진다면 더 이쁜 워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많이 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거 차보면 아시겠지만, 제품을 hands-on 했을 때 느낌인데요. 44mm가 생각보다 막 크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약간 흔히 말하는 방관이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드는데, 손목이 16.3cm 이하의 남자분들은 44mm보다 40mm도 한번 고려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생각하면서 이거 직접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장점 중 하나는 조금 더 직관적이고 좀 편하게 한 번에 이렇게 돌려가면서 쉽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고요. 그리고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장점이기도 한데, 이게 구글 웨어 OS로 바뀌면서 타이젠 OS 사용하던 이제 워치 페이스들을 사용을 못하게 됐어요. 대신 계속해서 아마 삼성 스토어를 통해서 이런 페이스 워치들은 개인 개발자들이 이제 만드는 것들을 계속 업로드 되면서 이렇게 다양한 워치 페이스가 아주 많은 거를 알 수 있고요. 또 역시 또 가장 갤럭시 워치의 장점은 하나는 일단 배터리 시간이 러닝 타임이 엄청 깁니다. 그래서 보통 한 이틀 정도도 충전 없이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걸로 확인하고요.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이번 기능 중에서 새로 생긴 게 인바디 기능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바디 기능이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전 인바디를 실제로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재는 사람이고 헬스를 계속 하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지금 저희 인바디 측정표는 아니지만 제가 직접 쟀을 때도 조금 실제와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오히려 좀 여자 쪽에 가까운 것 같아요. 여성분들은 체지방량이나 골격량이 비슷한데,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체지방이 좀 많이 나오고, 그리고 교육근량이 평소에 비해 좀 작게 나오는 걸 확인하였습니다. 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좀 약간 재미로, 그리고 좀 더 그냥 이 수치를 가지고 비교하면 아마 그래도 또 다른 지표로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인바디보다 눈바디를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한 장점들이 있고, 조금 더 이게 원형이다 보니까 데일리 워치로 쓰기에 코디할 때 좀 쉬울 수 있어요. 근데 약간 정말 베젤만 조금 차라리 이거를 줄이고 사이즈 자체를 줄여버렸으면 훨씬 이쁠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는 아주 다 만족스럽고 좀 괜찮은 기기가 나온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애플워치 41mm입니다. 이번에 진짜 베젤이 진짜 많이 얇아졌어요. 거의 이 끝단까지 다 베젤이 굴곡을 줘서 거의 화면이 꽉 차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 미드나잇 41mm인데 제가 손목이 16cm인데 16cm 남자들은 41mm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이게 또 베젤도 넓어지고 또 미드나잇다 보니까 일체감이 있어서 조금 41mm 치고는 커 보이는 감도 있지 않아 있습니다. 16.3cm 이하 남자들 41mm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또 신기한 게 이거 두 개를 비교해보면 이 가로, 세로 길이가 차이가 별로 없어요. 이게 원형이랑 이게 사각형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대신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배터리 충전 속도 개선 8분이면 80%까지 차는 거, 그걸 말고는 배터리 개선이 없어가지고 아직도 하루에 한 번씩 꼭 충전해줘야 합니다. 대신 8분만 충전하더라도 8시간 쓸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아주 귀찮게 오랫동안 기다리지 않아도 돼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워치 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 캘리포니아 워치가 되게 디자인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좀 워치 페이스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좀 물론 어플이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돈을 주고 사서 개인이 다른 사람이 만든 개발자들의 워치 페이스를 막 사용할 수 있다, 이런 게 조금 잘 안 되어 있어서 좀 아쉽고요. 그래도 이쁜 워치 페이스도 많으니까 잘 조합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가격이 애플워치가 좀 더 나간 만큼 조금 더 마감이 솔직하게 말해서 애플워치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좀 사용하고 실질적인 기능이 이번에 추가된 게 없어서 갤럭시 워치 4랑 비교한다면 기능적인 면에서는 갤럭시 워치 4가 훨씬 앞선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내년에 인바디나 비침습, 당 혈당 측정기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면 그때는 애플워치 6까지 쓰시는 분들도 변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애플워치 5세대 이하의 분들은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애플워치는 이제 딱히 특별히 바뀐 게 없어가지고 디자인 이거 베젤 바뀐 거랑 AOD 화면이 좀 밝아졌다, 이거 말고는 딱히 바뀐 게 없어서 좀 솔직히 저는 이번 아이폰 넘어가면서 산 거지 원래 기존 사용자들은 굳이 굳이 넘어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케이스 사이즈가 41mm랑 45mm로 바뀌었기 때문에 남자더라도 무조건 손목이 얇은 사람은 41mm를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충분히 드레스워치나 데일리 워치로 좋습니다. 물론 전자기기를 뿜뿜 하고 싶거나 방관을 원하시면 45mm 가셔도 됩니다. 45mm 가시면 조금 많이 좀 패션 감각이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갤럭시 워치 4랑 애플워치 7세대 두 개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물론 이제 갤럭시 쓰는 사람들은 갤럭시 워치를 가고 애플워치를 쓰시는 분들은 애플워치가 가는 게 맞지만 두 개 다 써보면서 좀 장단점 그리고 변화된 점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물론 갤럭시 워치 4가 좀 더 기능적인 면에서 좀 추가돼서 좀 새로운 맛은 있지만 애플워치 4도 마감이나 만듦새 그리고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 이것만 하더라도 엄청 큰 발전, 그리고 베젤이 거의 없다는 점, 이렇게 세 가지만 하더라도 충분히 갤럭시 워치보다 좀 더 뛰어난 장점도 있는 것 같고요. 그에 반해 또 갤럭시 워치는 조금 더 다양한 페이스 워치 개발자들이 만들어준, 디자이너들이 만들어준 페이스 워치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그리고 이제 다양한 기능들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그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찍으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사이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자라고 다들 44mm, 45mm를 고집하시지 마시고 41mm, 40mm 한번 직접 착용해 보시고 데일리로 쓸 건지 전자기기로 쓸 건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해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이렇게 한 번씩 가쁜 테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여기에 가쁜 테크, 댈록, DELLTUBE 구독, 좋아요 가자잇!